아, 진짜 오바가 아니라 제가 흉가만 다니면 일이 생겨요. 흉가만 다니면 일이 생겨가지고. 잠깐만요. 아, 씨발. 아, 겁이 너무 많아서 대낮에 와도 무섭거든요. 여기서 방송하다 여기서 귀신 찍었어요. 내가 유튜브에 윽박 흉가 치면 나와요. 이거 진짜예요, 이 집. 아, 여기는 냄새도 이상하다니까요, 여기, 이 집은 진짜. 아, 유해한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유해한 카드 아닙니다. 아, 진짜 부처님, 산신령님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카메라, 잠깐만, 카메라 내려놓을게요. 마바냐바라 좀 할게요. 이제 들어갈게요. 아, 부처님이에요. 유해한 카드 아닙니다. 아, 여기 진짜 냄새 이상하다고요. 저번에도 많이 오긴 했었는데 혼자 온 건 처음이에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잠깐만 다녀갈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아무도 안 계시죠? 아, 냄새가 이상하니까 진짜. 아, 씨. 대낮이어서 용기 내고 부처님이랑 같이 왔는데, 아, 씨, 이봐, 누구 잊지 마라. 야! 야, 씨! 야, 야, 야! 야, 이 씨발, 야, 너 때문에 진짜 나 뒤질 뻔했다! 야, 이 저기, 야, 야, 너 거기 왜 숨어 있어? 뒤진다, 야! 야, 야, 너 거기 왜 숨어 있어?
아카트님 18개 선물 감사합니다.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위에 와.
이 씨, 야. 이 씨.
가 꺼져, 씨. 저 새끼 저기 왜 숨어 있는 거야, 진짜. 아, 미칠 뻔해. 나 지금, 아, 나 심장이 약해요. 태어날 때부터. 간호사가 그랬어요. 아, 꺼져, 씨. 아, 꺼져, 야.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저 새끼 왜 흉가에 숨어 있는 거야. 아. 너 명순이 오면 뒤진다, 진짜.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아, 개새끼 저거. 빨리 가다 집에 갈게요. 아, 저 새끼야말로 진짜 개청자네, 개청자. 진짜 개. 아, 개야, 그러지 마라. 저 새끼 근데 여기 혼자 왜 있는 거야? 아, 다시 들어갈게요. 아, 깜짝, 아, 진짜 뒤집 뻔했네, 진짜. 아, 뻥아니라 냄새가 이상해요, 구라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둘러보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방 다 돌고 가면 인정이죠? 방 다 돌고 가면 인정이지? 씨. 죄송합니다. 입구에 있는 방. 아, 냄새가 왜 나지 벌써? 팬클럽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냄새가 이것 때문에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입구에서 냄새가 너무 나요. 씨발, 진짜 뒤에라고 하지 마세요, 진짜. 나 억울한 거 아는데 사람인지 다 믿게 된다니까. 하지 마세요, 진짜. 아, 억울한지 아는데 사람이라서 읽게 된다고요. 하지 마세요, 진짜. 아, 씨. 아, 나 닭살. 아, 진짜. 아, 진짜 주작 아니라 존나 무섭습니다. 닭살 보이시죠? 아니야, 흉가에서 쫄면 안 된다 그랬어. 야, 나와! 야! 나와! 나와! 쫄면은 안 돼. 근데, 진짜, 씨발. 아, 부처님, 제발. 쫄면은 귀신 씌어요. 아, 자꾸 옆뒤 하지 마세요, 진짜. 아, 나 진짜, 나 소름 돋았다니까, 딱, 진짜. 야! 나, 나 사람이다. 여기 닭피 그림 있죠? 닭피 그림. 이거 닭피예요. 어! 나! 나중에 여기서 요리 먹방 할게요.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팬클럽 고맙습니다. 5개 고맙습니다. 여기가 주방이다. 여기서 나중에 요리 먹방 할게요. 여기서 샤워도 할게요. 아, 씨발, 근데 좀 하지 말라고. 나 진짜. 삼각대만 가지고 왔으면 여기서 똥 쌌다, 진짜. 잠깐만. 씨발, 진짜 그러지 말라고. 억울한 거 아는데 무섭다고. 아, 자꾸 뒤에 있다고 하지. 나 뭐 봤어. 아, 헛것 봤겠지? 지붕? 지붕? 뭐 쑥 지나갔는데? 씨발! 나 안 해, 씨발! 다 봤지, 다 봤지? 씨발, 방송 안 해. 이제 끌게요. 씨발, 나 다 했어. 안 해. 씨발, 진짜. 나 안 온다 그랬잖아, 씨.